환영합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주세요.
탑승 중 전자기기는 마음껏 사용하셔도 됩니다.
흡연 및 음주는 금지임을 알려드리며 SB0706에 탑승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뉴판 영파씨가 직접 그린 거여서.
아, 네네네네. 잘 먹겠습니다.
She got the sauce and spice. You're looking at the well Asian. She got the sauce and spice.
Only me and you that run night. Every freaking night that she would die. Now I do body love it, body lie. You're right, my love, you always right, my love. You got me jumping out the deep end. You only call me on the, you only call me on the weekend.
When you're down, come on when you're freaky, when you're horny, when you're shy. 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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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시
또다시 그냥 연애 돈만 많은 너에겐 없는 명예
연애 명예
반면 난 어느새 3세대 영웅이네.
내 판도에 맞춰 피가 완전 가오색 beach 제발 억당이 번개 beach 우리 아니 버니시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만.
에이 에이 에이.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파씨입니다.
저희 슈퍼팬 파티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저희 아까 저희 만나기 전에 여기 팝업 구경하셨나요?
네.
그러면 혹시 까먹었다.
이게 지금 말 걸려고 했는데 다 같이 네 해주니까 당황해가지고
맞아요. 저 쳐다보지 마세요.
나는 잘 모르지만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알면 부탁드릴게요 라고 써있어요. 일어나 보세요.
다 같이요?
네.
오!
둘 시작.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마치 넌 티라미수 케이크. 귀엽다. 티라미수 케이크 마치.
이걸 개인기로 해도 되나요? 그럼요. 좀 더 연습해서 개인기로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한강 고양이 챌린지라고 적어주셨는데 이거는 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바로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스카르프타랑 트롤리자 언니께서 그 선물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팬들한테 모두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가장 멀리 오신 분 계세요? 혹시? 내가 제일 멀리서 어디서 오셨나요?
너무 멀리 오셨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많은 응원과 영업을 부탁드리며 해당 업적에 감사함을 표현하는 바 블립과 영파씨가 성장을 수여합니다. 블립 and 영파씨 드림.
버스에서 제 목소리 들으셨어요? 네! 거기 Easter egg 있는 거 찾으신 분? 와, 진짜 진짜 여기서 다 모르세요.
모르시나요?
원래 멘트가 listening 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셨죠?
Listening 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들으셨대요!
대박 대박!
감동이에요.
우와!
2등이세요, 2등.
맞아요.
저희 영파씨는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listening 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메롱.
좋아, 좋아. 언니가 최근에 또 제가 challenge 하나를 부탁했는데 바로 같이 찍어준다고 해가지고 같이 찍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인가? 맞아요.
근데 엄청 엄청 잘하지 않았어요? 네.
너무 잘 어울려요.
그거 제가 찍었어요, 카메라. 사실 저도 제가 하고 싶었거든요, 여우 역할. 근데 그때 제가 얼굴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못 찍었어요.
근데 그리고 제가 이걸 데뷔 전에 도훈이랑 제가 도훈이한테 이거 찍자 해서 찍었는데 거절당했거든요.
진짜요? 거절당했어요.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다시 재시도했는데 이번에 성공해가지고 올라간 거랍니다.
맞아요.
처음에 이거 맞아? 약간 이런 반응이었다가 저희가 언니 진짜 예뻐요. 얘들이 막 언니 이거 진짜 언니가
진짜 잘 어울려요.
언니 여우예요.
부를 것 같아요.
여우, 여우.
와, 진짜 대박.
언니가 부를 것 같아요. 언니 진짜 잘 어울려요 하니까 약간 아 진짜?
자신감 생겼어요.
아 진짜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하는 거예요. 너 외계인이야? 외계인이야.
영파씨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쏟아지는 파티 나는 나기 rover bomber 가득 모든 브랜드 싹 다 버릴 만큼 버려 버려. Coming with the heat, heat. 우리 뭐지 우리 뭐지 가득히 담아두지 하루 종일 baby look so good. Look so good. 5만 원짜리 티셔츠 난 입어도 난 let me breathe. 우리 뭐지 두 손 모아기도 thank you love. Coming with the heat. Yeah, we coming with the, yeah, we coming with the, yeah, we coming with the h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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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t. 안녕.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 조심히 가요. I love you. 안녕. 안녕. 조심히 가세요. 안녕. 조심히 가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테리들도 행복해요. 조심히 가요. 곧 다시 봐요. 다음에 또 봐요. 곧.
모자 쓰셨어요.
맹구.
아, 이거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맹구.
슈퍼팬 여러분, 즐거운 팬파티 되셨습니까? 아쉽지만 이제 현생으로 돌아가실 시간입니다.
앞으로도 슈퍼팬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직 모자라. I'ma get it 1, 2, 3, 4, 5, 6. Sneakers off the ground. 하늘 더 크게 키워볼까. I'm about to do it XXL, doing XXL.